네, 이번 영상에서는 구글 플레이스토어 해외 계정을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우선 스마트폰으로 진행을 했고 VPN을 먼저 준비하셔야 돼요. 저는 일단 미국으로 해가지고 VPN을 켜둘게요. 미국으로 VPN을 켜두시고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시면 돼요. 플레이스토어 우측 상단에 프로필을 눌러서 쭉 내려보시면은 다른 계정 추가가 있어요. 다른 계정 추가. 다른 계정 추가를 눌러보시면은 화면이 넘어갈 텐데요. 자, 이런 화면이 뜰 거고 로그인하지 마시고 왼쪽 하단에 계정 만들기 보이시죠? 계정 만들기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 이름하고 성 쓰라고 돼 있는데 뭐 이건 적당히 본인 하고 싶은 뭐 닉네임 아무거나 써주시면 돼요. 저도 적당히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뭐 생년월일 입력하라는데 생년월일도 아무거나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같이 지메일 주소도 만들게 되는데 본인 원하는 지메일 주소도 같이 만들어 주시면 돼요. 적당히 만들고 이제 비밀번호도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비밀번호까지 설정하면은 전화번호를 추가하겠습니까? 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절대로 전화번호를 추가하시면 안 돼요. 전화번호 추가하지 말고 밑으로 내려보시면요, 건너뛰기가 있어요. 건너뛰기 눌러주시고 이렇게 다음 눌러주시면은 해외 구글 계정이 만들어진 거죠. 이렇게 쭉 내리셔서 옵션 더보기에서 두 가지 동의 체크해 주시고 넘어가 주시면 돼요. 잠깐만 기다리시면은 완료가 되고, 자, 이제 다 만들어진 상태고 플레이스토어 우측 상단에 화살표 쭉 눌러서 보시면은 방금 만들어진 계정이 보일 겁니다. 그걸 선택해서 플레이스토어 아이디를 변경해 주시고 이 해외 계정으로 잘 됐는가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 밑에 탭에 보시면 도서 보이시죠? 도서 눌러 보시면은 달러로 표시됐다. 그러면은 저는 미국 계정이 만들어진 거겠죠? 여기서 주의하실 사항은 이 상태에서 좀 시간이 지나면은 이 해외 계정 만들었던 게 풀리거든요. 우측 상단을 누르셔가지고 결제 및 정기 결제를 눌러서 결제 수단을 등록해 주셔야 돼요. 여기서 결제 수단은 뭐 보시면 신용카드 또는 체크카드 추가나 페이팔 추가가 있는데 해외 비자나 마스터카드 해외 결제 가능한 카드를 여기 계정에 등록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외 계정을 자기 이제 카드 번호를 등록해 주시고 이렇게 등록이 완료됐죠. 이제 이러면은 해외 계정 만들기가 끝난 겁니다. 기존에 이제 검색에도 안 나왔던 것들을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은 해외 계정 정상적으로 적용된 걸 보실 수 있어요. 네, 이상 해외 계정 만들기였습니다.